안녕하세요. 대구 예촌루터교회의 고병희 목사입니다. 복음과 새생명 두 번째 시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요, 하나님과 사귐을 단절시킨 인간의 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어디에서 옵니까? 관계에서 옵니다. 인간의 행복은 뭐 물질이 많은 것, 또 권력을 갖는 것, 그것도 하나의 그 이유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근본적으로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인간은 가장 언제 행복합니까? 관계가 좋을 때 가장 인간은 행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그런 사귐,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좋을 때 인간은 영생의 기쁨, 영혼의 기쁨을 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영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영생이라는 것이 그냥 무한적인 시간을 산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요한복음에 나와 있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아는 것이다. 사귐이다. 그러니까 영생은 누구와 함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그것 자체로 행복을 느끼고 영생을 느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그 영원한 생명, 영생을 누리던 그 인간이 바로 하나님과의 사귐을 단절시킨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영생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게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죄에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박스에 보면 어린아이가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을 누리듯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하나님의 사귐을 가질 때 우리는 무한한 기쁨을 느끼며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행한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또 부모와의 온전한 사귐이 없으면 불행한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어, 낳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언제 무한한 기쁨을 누리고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 뭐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특별한 존재고 하나님이 어, 특별하게 우리를 만드시고 또 할 일이 있어서 이 땅에 보내셨고 그것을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우리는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나와 계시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제가 찾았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관계를 파탄시키는 거죠. 죄가 들어오면 가정이 파탄되고요. 인간의 파탄이 되고요. 아, 심지어는 시기, 질투, 살인까지 하지 않습니까? 이 근본적인 이 도둑, 이 마귀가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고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우리 양과 같은 존재인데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라 하고 이렇게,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이러한 풍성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이 풍성한 삶은 근본적인 걸 이야기하고 있죠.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으면요, 뭐예요? 생명을 얻고, 영생이라는 건 뭐예요? 관계적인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죠. 누구와 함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 성경은 사람의 상태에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관계에 대한 질문이죠. 그런 관계가 잘 되고 있느냐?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에베소 사 장 십팔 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네, 인간의 상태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상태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에서 떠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을 가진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존재인데요. 인간이 이제 어, 독립선언을 한 거죠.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특별하게 주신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제거하고, 예, 내가 주인공처럼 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뭐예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과의 그런 그 무한한 그 풍성한 삶을 잃어버리고 인간은 어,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단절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그 영생을 버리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이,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가졌다는데 이 죄가 하마르티아, 그러니까 간역에 벗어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간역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인데 우리 인간의 생각은 늘 하나님과 빗나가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그 무한한 기쁨과 영생을, 기쁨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이 죄라는 것이 꼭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 이전에 우리 인간의 근본인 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간역을 다시 우리가 돌이키고 간역을 올바로 향한다라면 우리는 무한한 기쁨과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잠시만요. 이사야 오십구 장 예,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네, 하나님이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악, 이건 뭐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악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원죄라고 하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우리, 우리는 어, 필연적으로 어, 그 근본적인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뭇가지를 보면 이 죄라는 것을 분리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나뭇가지가 뭐에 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 나무에서 주는 그 근본적인 힘을 얻고 열매도 맺고 또 푸르, 푸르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뭇가지가 그런 근본에서 분리되어 나갔을 때 어떻게 해요? 점점 시들어가고 점점 죽어가고 어, 점점 그, 그 사라져 버리는 어, 나뭇가지가 되듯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지음 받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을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은 그 제일 싹은 사망이라고 하였는데 이 사망이 역사하기 어, 시작합니다. 근본적인 그 기쁨을 잃어버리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망을 맞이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모난 어, 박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난 텔레비전 영상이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을 가질 수 없는, 우리 영혼이 있는 존재 아니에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존재예요. 인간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죠. 사회적인 존재, 뭐 도구적인 존재, 그리고 영적인 존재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본적인 것은 영적인 존재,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 하나님을 찾는 존재. 힘들면 정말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찾듯이 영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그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없는 고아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물론 내가 말다툼을 하거나 미안한 적은 가끔 있지만 그렇게 큰 죄를 지은 죄인은 아닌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윤리적이고 법적인 의미의 죄보다 더 본질적인 죄, 그 원죄라는 건 뭐예요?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거, 자유독립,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이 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인간의 하나님 됨을 무너뜨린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지금 또 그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인간이 또 모든 것이 그 멈춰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인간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을 때 하나님은 항상 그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의 곁을 떠나 몇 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이것은 불효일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창조하셨고요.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한 채 반항하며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그것을 근본적으로 성경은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번, 사람이 생각하는 죄와 하나님께서 보시는 죄는 어떻게 다릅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또 마태복음 오 장 우리 먼저 마태복음 예, 오 장 이십이 절 먼저 읽어볼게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뭐 바보다, 뭐 그런 욕설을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하리라. 우리는 뭐 이거에 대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거 그럴 수 있다. 뭐 라가 바보라 하는 거, 뭐 미련한 놈이라, 뭐 이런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그렇게 하는 자에게 심판이 있고 공회에 잡혀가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인간이 생각하는 죄랑 하나님이 생각하는 죄랑 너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죄를 털면 안 나오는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끄집어내면 끄집어낼 수 있도록 내면 다 걸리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이 드러난 죄인이 있고 드러나지 않는 죄인이 있을 뿐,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다 끄집어내면 다 엄격한 이 잣대를 가지고 보는 사람은 다 죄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보시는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안 걸리는 게 있겠습니까? 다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절 보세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네, 어떠세요 여러분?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시는 죄와 인간이 이게 보는 죄는 여러분 다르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다 보시기 때문에 안 걸리는 사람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이 죄를 알아야지만, 나의 죄를 깨달아야지만 여러분 그 다음에야 하나님을 여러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요한일서 일 장 십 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을까? 요한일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맨 끝에 파란 글씨로 나와 있죠. 만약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 아니다. 나는 어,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그 말의 동의어는 그 속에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의로만 보았을 때 자기 스스로만 의인이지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안 걸리는 게 없다라니까요. 모든 사람이 이 죄를 가지고 있고 또 이 죄와 그로 인한 죄책감 때문에 아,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과학기술도 발전하고 교육도 발전했지만 여전히 감옥의 사람들은 더욱 많아지고요.
또 묻지마 뭐 여러 가지 이 무서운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자체가 뭐예요? 우리 인간 안에 해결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그 제약을 우리가 여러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우리의 죄에 대해서 여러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을 떠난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삶의 모습, 원죄를 가진 인간의 모습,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모습은 또한 잘 살고 있습니까? 어, 자칭 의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잘 살고 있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읽어볼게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예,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마음에 두시는데 하나님이 싫지요. 어, 독립선언하기 원하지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가장 큰 심판은 뭐냐면, 하나, 그래, 네 멋대로 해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그러니까 내버려 두는 것 자체가 심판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막 그 망나니 같은 행동하는 사람이 있죠. 손 안 대도 그대로가 사실은 심판이, 심판이에요. 그리고 그 제대로 행하면, 자기 뜻대로 행하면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뭐예요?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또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근수근하는 자요. 그래서 모두 사람들이 인정하잖아요. 인간은 원래 그래, 원래 그래. 그게 뭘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다, 우리가 죄인이다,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인간은 자랑하기 좋아하죠. 자기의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갖기 원하죠. 악을 도모하는 자요, 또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 정하심을 받고도 자기들뿐만 아니라 죄인은 또 그 끼리끼리 무리를 짓는단 말이에요. 또 그런 일을 행하는 자는 또 옳게 생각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떠난 그 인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아, 예, 오 번부터 어, 다음 시간에 어, 여러분과 함께 좀 이야기를 여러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복음과 새생명 두 번째 시간을 어, 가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